수난사 엄윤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전직과 현직을 통틀어 헌정사상 처음으로 구속된 대통령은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십육일에 구속이 집행된 노태우 전 대통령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퇴임한 노 전 대통령은 재임 당시 기업인 서른 명한테서 이천삼백오십구억 원의 뇌물을 받은 혐의로 구속됐습니다. 노 전 대통령 구속 십칠 일 뒤 전두환 전 대통령이 십이 십이 군사반란과 비자금 혐의 등으로 안양교도소에 구속 수감됐습니다. 전 전 대통령은 검찰의 소환 통보 뒤 서울 연희동 자택 앞에서 대국민 담화를 발표하고 고향인 경남 합천으로 내려갔다가 체포 뒤 구속됐습니다. 전두환, 노태우 두 전직 대통령은 각각 무기징역과 징역 십칠 년형을 확정받았지만 특별 사면되면서 이 년여의 수감 생활을 했습니다. 박근혜 전 대통령은 구속에 앞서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에서 파면을 선고받아 전직 대통령 신분으로 서울구치소에 구속 수감됐습니다. 이명박 전 대통령은 이천칠 년 대선 경선 중 불거진 다스와 비비케이 등 비리 의혹에 대해 이천십팔 년 검찰 수사가 재개되면서 그해 삼월 구속영장이 발부됐습니다.